좀 더 있어야 이제 부들꽃이 피어요.
그런데 그 부추하고 좀 너무 닮았네요, 그죠?
예. 근데 부추도 말 그대로 부드러운 맛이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이 거의 유사하게 붙어요.
음, 와.
예, 식물의 생리적인 그거에 따라 이름이 붙는다니까요.
네. 선생님, 제가 영광입니다. 제가 <laughs>
여기가 이제 가시연꽃이 지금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고 있어요.
가시연꽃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
예, 이제 아직까지 가시연꽃이 안 펴요. 잎이 이게 나중에는 이렇게 커집니다.
어머나.
여기 조금 더 컸죠.
지금 이게 애기인데 이게 이렇게 커진다고요?
아직 애기예요. 예, 예. 이거는 이제 인공의 수반 안에 심어놨기 때문에 크는 것이 한계가 있고, 자연 상태로 가면 이 수반, 이 원지름보다 더 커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훨씬 커집니다.
네. 와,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애기네, 그죠?
여기에 까만 요 부분들이 나중에는 가시가 다 생겨요.
음,
보이죠? 요 부분들이 지금은 가시가 없는데 나중에 가시가 생겨요.
네네. 그 밑에가 가시가 굉장히,
아니요, 위에. 이 표면에.
표면에, 벌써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그죠?
예, 표면에. 그 다음에, 아니요. 그건 안 나와 있는 거 아닙니다.
아니요.
없어요. 그 다음에 요 잎을 뒤집으면 이 줄기에도 가시가 생겨요. 여기도. 아직까지 가시가 없는데,
어, 색감이 완전 너무 예쁘다, 그죠?
예. 이렇게 이제 뒤집어지면 이게 말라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인위적으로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말라버리는데, 자연 상태로 이제 여기에 요 잎줄기에 공기가 다 들어가요.
네네.
그래서 물 표면 위에 잘 떠져.
네. 네네.
한 해만 살고 죽어요, 얘네들은.
이 가시, 이게 우리 여기 저 창녕 우포늪에서 최초로 피었다고.
예, 예.
네.
우포늪이 아무래도 이제
동아시아 최대, 예.
예, 예. 생성 연대가 가장 오래됐으니까, 그 이제 여기서 암암리의 씨앗이 반출이 되어서 이제 자기 지역에 이렇게 뿌리면 씨앗이 발화가 되어서 올라올 경우도 있고 전혀 안 올라올 경우도 있고.
네. 네네. 그러니까 외국의 어느 그 화원에서 그거 성공을 시켜가지고 그 피어 있는 거 저번에 화면도 한번 봤거든요.
예, 예, 예.
여기 거 촬영도 하고,
그 이제 우포늪에서 가장 많이 피었던 시기가 2008년도예요.
어,
2008년도 그때 람사르 총회를 앞두고 약 한 10만 평 이상이 폈어요.
네.
우포늪 전역에 다 폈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지금은 매년 이렇게 많은 면적을 볼 수는 없어요. 왜냐, 피는 그 시기가 발화 조건이, 자연 조건이 맞춰져야 되니까.
네. 그럼 실제로도 여기에서도 그렇게 이 정도 크기가 되는가요?
아니요, 이 수반 안에서는 안 돼.
아니, 그러니까 저기, 거기 늪에 갔을 때 호수.
예, 늪에 갔을 때는 때로는 이것만 해요. 이렇게 큰 것도 있고.
오, 와,
그래서 지름이 1.2m에서 한 2m까지 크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이 올라가면 뒤집어지나요?
사람은 뒤집어지는데 어린아이, 100일 채 되지 않은 어린아이를 포대기로 사서 올려놨을 때 안 뒤집어져요.
네.
왜냐면 이게 물의 표면 장력하고 그다음 이게 잎이 넓으니까 안 찢어져요.
네.
단지 이제 그게 잎 표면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좀 두꺼운 포대기로 그때 칠성사이다 CF 찍을 때 아이를 한번 올려봐서 촬영한 적이 있었어요.
세상에. 네네. 네. 와. 우리 선생님이, 숲해설,
예, 숲해설하고 저는 이제 그 우포늪 관련된 그런 이제 생태 해설사, 그다음에 이제 문화관광 해설사 다 겸하고 있거든요.
어, 네. 네.
예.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우물 속에서 우포늪을 봤는데 정말 대단했습니다.
예.
아주.
예. 그래 이제 왜냐면 이 이제 어제가 급작스럽게 비와 왔기 때문에 일시적인 안개가 폈을 거예요.
세상에. 우리, 네. 와, 진짜 너무, 좀, 우리나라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나.
그러니까 그 이제 몽환적인 모습을 가끔 우포늪에서는 봐요.
정말,
여기가 이국적인 정취도 자아내고요, 우포늪이.
어, 아침에 어제 11시에 제가 출발을 350km를 달려서 아침에 해가 살짝 붉은 빛이 올라왔더라고요.
아, 예.
그때 여기 그 배경이 아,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요것도 전부 다 가시는 어릴 때.
아주. 네.
예.
세상에. 그런데 또 이렇게 우리 선생님 뵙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렇게 멋진 곳에 사시네요. 그죠? 아,
이제 바깥에 이제 보시면, 바깥에는 이제 저 안에하고 온도가 차이가 나니까 아직 어려요.
오, 네, 오,
요게 이제 여기는 침수식물과 부엽식물이 같이 있죠. 요거는 가시연은 부엽식물이고, 요런 거는 이제 예.
네. 물 속에서.
이거는 이제 붕어 마름인데, 물속에서 잠겨서 사는 침수식물이고, 이렇게 이제 빼어난 거, 부들하고, 여기는 이제 줄도 있어요.
네네네. 붕어마루.
예. 이게 벽과의 식물, 이건 줄이에요.
줄,
예, 줄, 요거 제가 쥐고 있는 거. 이거는 이제,
이거는 풀잎처럼 생겼네.
예.
그죠?
풀잎처럼 생겼는데, 얘네하고 갈대하고 억시하고 이게 이제 유사하지만은 달라요.
네.
예.
아,
유사하지만 차이가 납니다. 이 이제 벽과의 식물을, 이 줄은 그 한약 재료명으로는 고장초라고 불러요.
네. 네.
고장난 몸에 좋은 풀. 그래서 고장초예요.
어,
이거는 차를 만들어 먹으면 우리 이제 신장 기능을 많이 강화시켜주죠. 콩팥에 걸려주는 그 신장 기능을.
네.
여기는 부드러워 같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식사합시다. <laughs>